여러분, 저희는 바다를 갑니다. <laughs> 저의 여행 메이트입니다. 빠마머리. 빠마의 그녀. 어떤가요?
Hi.
이것도 이 친구가 get해준 거.
초록색, 초록색.
짱인데?
보여줘.
아, 이마트로 가보겠습니다. 와인을 살 거거든요. 너 지금 덥지?
아니?
난 더운데. 그래서 걸어가고 있었어.
나 초록 아파트 진짜.
그게 뭐야?
딱 위에 있다, 해가. 12시. 아니, 12시니까 해가 위에, 이거 바로 봐봐. 천장에 있잖아. 이제 점점 동쪽으로.
천장에. 우리 와인 몇 병 살 거예요?
두 병?
Good.
레드, 화이트 하나씩.
왜 레드를 사?
나는 태닝할 때 레드 좋던데. 몽글몽글하니?
제 친구는 태닝을 하러 가고 저는 보호하러 가요. 그러면 배드민턴을 사야겠네? 이마트에서.
배드민턴이 낫겠어? 발리볼이 낫, 비치볼이 낫지 않나?
근데 비치볼은 뭐 이렇게 배구하듯이 하는 거 아니야?
응.
아, 진짜 그거 잘 못하는데. 해보자.
나도 못해. 한 번 쳐서 다.
저렴하기야 발리볼이 저렴할 것 같아.
배드민턴은 조금 빡세지. 왜 물이 있으니까 젖으면 또 안 날라오고. 그거는 물 안에서 해도 되잖아, 발리볼은. 뭐, 물이 아직 춥겠지?
짜겠지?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직원이 이렇게 보고 있었어.
저걸 봤어, 내가.
아, 죄송해요.
그게 와인 아니야?
맞아. 우리의 포인트.
아니.
어?
살인 진드기가 누군지 알겠어.
진드기, 진드기. 아예 들어가지 마.
풀에?
어.
알았어.
찌찌가무시도 있고, 다른 진드기도 있고, 다른 진드기는 그게 없대.
뭐?
치료법이 없대. 그냥 죽는 거야.
아, 와.
까지 줄런지.
야, 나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어우.
저기 어때? 애들 앞인데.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상관없어.
나는 그때 저 끝에 있었거든?
저 끝으로 좀 가볼까, 그러면?
어.
에메랄드다, 에메랄드. 빛난다, 빛나.
많이 들어가네.
아이들은 들어가겠지.
아이들 뭐야? 아이들?
개도 있다, 개.
걔 어딨어?
개 저기. 백구.
아!
저희 백구. 어! <laughs>
여기 어때?
비치볼을 불고 있는 제 친구. 저희 먹을 거를 이렇게 사왔는데 갈매기가 너무 많아요. 다 가져가면 어떡할까 싶습니다.
오, 폐활량 연습. 제 친구는 선탠을 하러 왔고요. 전 타면 안 되기 때문에 선크림을 좀 발라줘야겠어요. 바다가 완전 에메랄드 빛이에요. <gasps> 너무 예뻐. 여기 보면 이렇게 음식이랑 저희 와인을, 화이트 와인을 2개 사왔거든요. 어머어머. 그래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먹을 예정입니다. 와인은 하나는 이걸 샀고, 하나는 이걸 샀습니다. 이거는 쇼비뇽 블랑이고 저거는 샤도네이예요. <laughs> 야, 어떻게 왔어? 좀 이쪽으로 가봐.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네가 좋아할 맛이야. 맛있어? 홀리 뱅뱅이다. 저 친구 지금 119랑 너무 잘 어울리네. <laughs> 거의 지금 핫 걸
119랑 왜 저러?
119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완전 지금 구조요원. 수상 구조대예요. 어때요? 이런 수상 구조대 어때요? 아, 지금 갈매기 때문에 먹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어.
무서워서?
응.
냄새로 오나?
쟤 쳐다보잖아. 물색하고 있어, 쟤네. 그 진짜 웃긴 게 쟤네 막 밑에서 소리 나잖아? 그럼 이렇게 쳐다본다? 밑에? 막 이렇게 소리 지르잖아, 누가? 애기가? 그러면 이렇게 쳐다봐.
아!
잠깐만, 이것 좀 들어봐.
이것이 이렇게 먹을 게 어려워.
너랑 줄게, 같이.
진짜 이렇게 무서울 일이야, 진짜로.
한 입에 확 넣고.
아, 피해지지도 않아.
야, 하나, 받아! 받아!
됐어, 됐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잘했어. 맛있어?
진짜 입맛 있어.
진짜 하이에나들입니다, 진짜. 왜 이래?
쟤 되게 잘 난다.
잘 난다, 뭐야.
파이팅!
그냥 괜찮은 맛이야?
괜찮아.
아, 나 이런 그림은 생각도 못했어. 아, 난 여유롭게 먹을 거야.
지금, 지금, 지금.
됐지?
빨리, 빨리, 빨리.
먹어, 먹어. 됐어? 응. 왜 와인 안 가져가냐고. 어때요? 제 친구 등 자랑하는데 지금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다시 한 번 해요, 다시 한 번. <laughs> 오호! 오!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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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해.
모자를 안 갖고 왔네. 너라도. 깜짝이야, 갈매기인 줄 알았어.
모자 왜 안 가져와?
치.
치는 뭐야?
치.
아, 치가 나.
치.
Earth?
<laughs> 야, 비슷하게 해야지, 그러면. 여기가 너무 다르게 하고. 비슷하게 해봐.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준비할게. 치. 완전 잘 맞췄다. 그치?
느낌 있었지?
<laughs>
아. 잡아! 중심부터 잡는 게 먼저야. 중심 잡아. 중심 잡아. 그래, 다리 들어. 중심은 앞으로 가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중심은 앞으로 가야 돼. 그렇지! 얘가 어깨를 열리고 봐봐.
어떻게 다
할 수 있겠다면서요.
어? 어떡해?
아, 들었잖아. 아니, 그렇게 막 들려고 하지 말고 그 무게를 느끼라고. 네가 들 수 있는 무게를 느껴줘요. 나를 믿고 막 넘기지 말고.
아, 내 무게를 어디?
네가 복근의 힘을 느끼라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천천히 들으라고. 천천히.
어, 나 괜찮지?
천천히, 천천히. 더 밀어, 이거 밀어. 한 발부터, 한 발부터. 아니, 올리지 마. 오, 야, 너 잠깐만. 아, 너를 믿고, 아니, 먼저 무게중심 머리로 가야지. 더 가야 돼. 더 가. 다리 들려고 하지 마. 그렇지. 복근에 힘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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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그거야, 그거야. 근데 아니, 다.
야, 다시, 다른 거 해봐.
아, 좀, 야, 좀 예쁘게 좀 해줘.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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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좀 신나게 좀 해줘.
알겠어. 뭐 하나도 안 나와서.
야, 잘했다. 뭔데, 뭔데, 뭔데? <laughs> 뭔데? 아, 다시 해줘. 아, 다시 해줘. 너 진짜 예쁘다. 뮤비다, 뮤비.
어디 와? 아니, 어디 와? 아니요. 아니요. 아, 뭐.
와.